안녕하세요. 엉클오지입니다. 학생이 물었습니다. 엉클오지님, 제가 학생비자에 거절이 돼서 재심을 신청하는데 재심 승소만 되면 제 학생비자는 승인이 되는 건가요? No no. 여러분들은 재심을 신청하기로 결정한 순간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Uncle Aussie.
자, 요즘에 학생비자를 신청한 것들에 있어서 호주 이민성에서 좀 까다롭게 심사를 해나가는 분위기예요. 그거는 이제 작년부터 그랬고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좀 그래프를 통해서 도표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드렸지만 현재 호주 내에서 신청한 onshore 학생비자에 대한 승인율을 보면요. 직업훈련 과정은 73.5% 가량으로 승인율이 꽤 많이 좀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호주 내에서 Vocational Education, 그러니까 2년제 직업훈련 과정, 전문대학 과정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하면 좀 주의를 해서 비자를 잘 준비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나의 비자가 거절된다면 어떠한 옵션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신청한 국가에 따라서 나누어지는 사항이 되세요. 호주 안에서 신청했느냐, 호주 밖에서 신청했느냐. 간단히 이야기한다면 호주 밖에서 신청을 했다라고 하면 재심의 기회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비자를 신청하고 거절 레터를 받았을 때 이 거절에 대한 내용이 잘못됐다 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재심을 해달라 라고 요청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면 어떠한 방법이 남아있느냐? 다시 한번 비자를 또다시 신청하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거절 레터를 토대로 해서 왜 그 거절을 한 이유들이 잘못된 것인가를 새롭게 비자 신청할 때 또 어필을 하고 거기에 대한 evidence, 그러니까 증거 자료들을 충분히 준비해서 제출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만약에 본인이 호주 안에서 비자를 신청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비자가 거절이 된 시점부터 28일 내에 재심 요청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재심 요청을 할 때는요, 충분히 뭐 법무사라든지 또는 변호사라든지 논의를 좀 통해서 왜 거절이 됐는지 거절 레터에 대한 충분한 이해들을 하시고 준비를 해나가시는 것들이 필요하실 겁니다. 개인이 영어 능력이 되고 충분히 내가 어필할 준비가 돼 있다라고 한다면은 개인이 혼자서도 하실 수가 있어요. 사실적으로 호주 현지에서 재심을 진행할 때는 이전에는 AAT였는데 현재로서는 ART로 변경이 됐죠.
그래서 Administrative Review Tribunal이라고 하는 곳에서 재심 심사를 하는데, 간단하게 앞서 얘기를 드린 것처럼 거절이 된 시점에서부터 28일 이내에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크게 나눠보자면 한 두 단계 분류로 돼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재심 신청하는 단계가 있고, 두 번째로는 거기에 대해서 어필을 하거나 hearing을 가서 정리를 해서 결과를 받는 단계, 이렇게 나눠질 겁니다. 비용은 3,580불 플러스 만약에 법무사나 변호사를 수임하게 되면 수임 비용에 대한 부분들을 납부를 하셔야 될 거고요. 만약에 승소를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50%는 납부한 비용, 그 ART에 납부한 비용의 50%는 돌려받게 됩니다. 현재 대기하고 있는 인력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뒤에 있는 내용으로도 보실 수 있겠지만 이 delay가 굉장히 좀 많이 걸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1년 이상 소요되는 케이스도 있고요. 또는 또 짧게 뭐 한 2, 3개월 안에 거기에 대한 재심에 대한 소명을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요청이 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케이스마다 좀 틀려지는 것 같아요. 아주 좀 심플한 리퀘스트라고 하면은 좀 빨리 재심기관에서 답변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가장 이 부분이 제가 오늘 얘기를 드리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재심에서 만약에 승소가 된다라고 하면 이후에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가? 재심에서 승소가 된다라고 해서 학생비자가 자 이제 학생비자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 대부분은 재심에서 승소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 학생비자를 담당하는 다른 case officer한테 배정이 되고요. 이 다른 case officer는 대부분은 추가 서류에 대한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주의를 하고 재심을 선택을 했다라고 하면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꼭 주의해서 이해를 좀 하고 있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엉클오지.
자, 그러면 이 추가적인 서류에서 어떤 것들을 좀 요청하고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을 좀 주의하고 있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해들을 좀 해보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예. 가장 중요한 것은 호주 이민성에서 이 추가 서류를 요청할 때 당신의 지난 1년 동안의 통장 거래 내역에 대한 요청을 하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재심 승소 이후에 통장 거래 내역을 요청하는데 이전에 내가 재정잔고 증빙을 내 통장을 통해 가지고 재정잔고 증빙을 했는데 그 이후로 뭐 자금에 대한 융통이라든지 뭐 자금에 대한 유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비정상적으로 보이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에 대한 리스크는 피할 수 없는 상황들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만약에 본인의 통장으로 재정잔고 증빙을 했다라고 하면 비자가 정상적으로 승인될 때까지 재정 증빙을 지속적으로 유지해 주는 것들이 필요한 상황들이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뒤에 있는 자료들을 보면 이제 Genuine Temporary Entrant에 대한 요청들을 추가적으로 해나가거든요. 그러면 그 속에서 지난 12개월 동안의 활동들, 거기에 있어 가지고는 tax return을 호주에서 일을 안 하는 학생들은 극히 드무니까 tax return한 자료들이라든지 그리고 current employment, 내가 지금 현재 고용 상태에 있는 것들에 대한 증빙이라든지 그리고 내 financial적인 증빙, 이런 것들을 요청을 하고요. 그리고 genuine temporary entrance criterion에 맞춰 가지고 GS에 대한 사항들도 다시 추가적으로 진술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요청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큰 문제는요. 대략적으로는 재정잔고 증빙을 한 3만 불 이내로 vocational 코스, 전문 학사 과정은 또 추가적으로 해달라라고 하는 요청이 나오거든요. 3만 불이 채 안 되는 것 같아요. 대부분은 한 2만 9천 불 정도 수준에서 요청들이 나오는데 문제는 여기에 추가해가지고 지난 12개월 동안의 본인의 bank statement, 그러니까 거래 내역을 포함한 내역들을 전달을 해달라 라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정잔고, 재정 증빙한 통장 내역들의 거래 내역상에서 이상한 부분들이 밝혀진다라고 하면은 또다시 리스크를 가져갈 수 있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통장의 잔고나 거래 내역들을 비자가 승인될 때까지는 적어도 잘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줘야 된다는 부분들이 있고요. 또는 추가적으로 본인의 income에 대한 증빙들을 요청을 하는데 지난 12개월 이내에 income 증빙에 대한 요청들을 추가적으로 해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자료들을 좀 지속적으로 잘 준비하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예.
엉클오지.
만약에 본인의 비자 리스크가 적다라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판단하겠지만 뭐 이런 유학이라든지 이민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각각이 가지는 개인적인 리스크들이 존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본인 상황에 따라서 충분한 상담들을 통해 가지고 나는 어떠한 리스크가 있는지를 좀 체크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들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느냐면요. 신청하는 학업과 학위 레벨이 있으실 거잖아요. 거기에 근거해서 개인의 이전의 학력과 경력사항과의 연관성들이 어떻게 맺어지고 있는가, 이 부분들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본인의 가족 그리고 커뮤니티 등과의 연결성들에 대해서 어떻게 어필할 수 있을 것인가 있고요. 예. 세 번째는 한국이 아니라 호주에서 내가 학업을 해야 되는 상대방한테, case officer한테 납득 가능한 이유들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이 고민들도 하셔야 되고, 네 번째로는 이 학업이 나의 미래에 있어 가지고 어떻게 구체적인 장점을 줄 수 있을까에 대한 증빙을 해야 되는데요. 막연하게 설명이 할 게 아니라 뭐 도표라든지 증빙 자료를 통해 가지고 증빙하는 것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요. 내가 현재 재정적인 여력들이 얼마나 학업과 생활을 하기 위해서 충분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가, 또는 내가 아니더라도 우리 일촌 이내에 관계에 있는 부모님이 어떻게 재정 증빙을 하시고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가에 대한 자료들을 준비하셔야 될 거고요. 만약에 본국 내에 본인의 자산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충분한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GS를 쓰고 evidence 자료들, 그러니까 증빙 자료로서 제출하는 것들에 대해서 준비를 하게 될 건데요. 비자가 거절되는 것들에 대한 사유들을 쭉 보면은 너가 설명한 것들에 매칭이 되는 증빙 자료가 부족했어 라고 하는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와 관련된 충분한 증빙 자료들도 준비를 해 놓는 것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내용에 대해서 충분한 이해점들을 가지는 것이 학업을 내가 어떻게 호주에서 어떤 과정을 어떻게 신청할지 이만큼이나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학생비자 신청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하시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호주 현지 내에서 제가 그냥 있는 그대로 날 것에 대한 정보들을 드리고 있는데요. 만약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시면 카카오 채널 엉클오지를 검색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